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가장 저렴한 3룸 현장 촬영 나왔습니다. 여기는 인천시 유동이고요. 총 14층 건물에 52세대 주차 지하 1층 포함해서 100%가 가능합니다. 주변에 제물포역하고 도원역이 도보로 5분 걸리는 초역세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방 3개, 욕실 2개, 실평수 24평 나오는 3, 4인 가족 거주하시기 딱 적당한 사이즈고요. 타입이 좀 여러 개가 있는데 가장 저렴한 건 2억 초반대부터 있습니다. 실입주금도 3천만 원이지만 조건 되시면 1천만 원까지도 가능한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TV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좌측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거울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갔고 바닥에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공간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들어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 유리가 망입유리로 굉장히 튼튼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실 공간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으로 우측에 주방과 거실 대면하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 아트홀과 아트홀 간의 폭 사이즈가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 3950 나오는 꽤 넓은 사이즈의 폭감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현재 TV다이 노쪽으로 보시면 3900이기 때문에 소파 같은 경우에는 4인용 소파 충분할 것 같고, TV 같은 경우에도 80인치 이상 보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거실 창문도 현재 커튼으로 DP 되어 있는데 굉장히 거실 크게 맞춰 통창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강마루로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상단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 그 옆쪽으로는 전열 교환기, 그리고 우물 형태의 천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거실이 좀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 굉장히 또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아트홀 마감재로는 이렇게 대형 대리석 타일로 마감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형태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싱크볼이 현재 들어가 있고, 그 옆쪽으로는 3구 인덕션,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밑에 쪽에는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로 되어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 4인 가족 거주하시기에 딱 넉넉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식탁으로는 여기 아일랜드 식탁 사용하시면 되는데 4인까지도 충분히 식사하는데 불편 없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내가 만 식탁 있으신 분들은 이쪽 T자 형태로 놓으셔도 되고 옆에다가 이어서 가시면 4인용은 추가가 될 것 같아요. 자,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정면으로 양문형 냉장고 보관할 수 있는 공간 한 대 마련되어 있고, 이쪽에 작은 방과 3번 방 가는 방 쪽으로도 한 대 보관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어요. 주방 공간은 거실 공간에 맞춰서 꽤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아트홀짜리 안쪽에 있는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도 꽤 넉넉합니다. 3770에 3200 나오는 꽤 준수한 사이즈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침대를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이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현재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상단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열교환기, 공기순환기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욕실도 꽤 넉넉합니다. 정면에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요 세면대 쪽으로 헤드샤워기 있다 보니까 샤워할 공간 충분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그래도 폭이 있다 보니까 성인 남성도 샤워하는 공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자, 오늘의 집은 방 3개, 욕실 2개고요. 실평수 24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방입니다. 2번 방 사이즈 2700에 2600 나오는 정사각형 사이즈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녀분 있으시다면 이쪽 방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옆쪽으로는 발코니 방이에요. 발코니 방 사이즈는 2570에 2500에 거의 뭐 정사각형 가까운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 발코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발코니 공간 보시면 정면으로 이렇게 환기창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우측으로는 실외기하고 보일러 들어가 있는 방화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전이 좌측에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워시타워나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코니 공간은 꽤 폭이 넓게 넉넉한 공간 정도 되다 보니까 정확하게 세탁실로 쓰는 데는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옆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 들어갔습니다. 우측으로는 코너 선반도 들어가 있고요. 성인 남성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방 3개, 욕실 2개고요. 실평수가 24평 나오는 4인 가족 거주하시기 딱 적당한 크기의 현장이었습니다. 도원역이 5분 걸리는 초역세권 보시면 되고요. 실입주금도 3천만 원이지만 조건 맞으시면 1,000만 원까지도 가능한 오늘의 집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내집장만TV 김차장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